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우측에 신발장 세 칸, 또 정면으로 네 칸 해서 신발장이 일곱 칸 여유있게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여다시 모드로 되어 있는데요. 앞뒤로 열 수 있는 문입니다. 바로 안으로 들어갔을 때 좌측에 거실 공간이 있고요. 우측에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일 층에 방이 있고 또 지층에 방 세 개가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거실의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아늑한 느낌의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 우측으로 아트월 공간에는 우드 톤으로 되어 있어서 화이트와 우드 톤으로 해서 더 집이 더 아늑해 보이기도 하네요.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넓게 나온 타운하우스입니다. 주방에도 식탁 등 밑으로 지금 식탁이 육 인용 정도 되어 있는데요. 뭐 팔 인용을 놓으셔도 공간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이 상부장과 하부장이 다 화이트 컬러로 해서 깔끔하네요. 주방이 십일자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앞에 조리대에 있는 곳에도 수납할 수 있게끔 수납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좌측으로 냉장고, 김치 냉장고 설치되어 있고요.
우측에 싱크볼도 사각 스퀘어로 넓게 되어 있고 또 요리하면서 가족분들과 대화할 수 있게끔 거실 방향이 보여서 주부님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구조로 되어 있네요. 밥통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인덕션 하측걸로 삼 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창 되어 있습니다. 바로 위에 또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광파 오븐 렌지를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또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슬라이더 문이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슬라이더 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네, 보조 주방이 따로 있습니다. 냄새 나는 거는 요리하실 수 있게끔 인덕션 이 구와 싱크볼 되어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이 짜여져 있어서 수납하기에도 여유가 있고요. 또 우측으로 보시면은 세탁기와 건조기 넣을 수 있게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수전이 매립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네요. 주방 우측으로 보시면은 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근데 호텔식 구조로 되어 있어요. 주방에서 슬라이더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세면대가 좌측에 되어 있고요. 뭐 수납 공간도 하부장에 되어 있고 거울도 넓게 되어 있고 우측으로 보시면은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물 튀지 않게끔 도어 설치도 되어 있고요. 또 변기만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도 되어 있고요. 또 슬라이더 문이 되어 있어요. 공용 욕실에서 슬라이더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일 층에 방, 안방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바로 앞에 파우더룸 공간이 있고요. 또 우측으로 보시면은 또 다용도실 공간 있어요. 이렇게 보일러실이네요. 나비 일 등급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청소기 같은 거 이쪽에다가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슬라이더 문을 닫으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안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어서요. 세 칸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공간이 지금 침대만 디피했는데도 여유가 있습니다. 따로 붙박이장을 설치하시려면 좌측으로 이쪽 공간에 붙박이장을 설치하셔도 되고요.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안방은 문이 거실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실의 아트월 공간 네, 문 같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 안으로 들어가면 안방 공간입니다. 주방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어서 구조가 최근에 보지 않았던 구조로 좀 실용적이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형 타운하우스라서 지금 안내해드린 세대는 지층으로 내려가요. 지층으로 내려가면 일 층 공간이고요. 벽면에는 화이트 컬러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요. 일 층으로 내려가면 요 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작은 거실이 있습니다. 작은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 바로 우측으로 작은 방인데 이 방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 안에 시스템장 짜져 있습니다. 좌측으로 또 이렇게 슬라이더 문 설치가 되어 있어요. 슬라이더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옷을 보관할 수 있게끔 시스템장 짜져 있고요. 또 이쪽에는 에어컨 실외기 설치되어 있고 보일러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시면은 욕실이에요. 좌측에 거울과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샤워하고 변기는 구분되어 있어요. 네, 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좌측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깔끔하게 매립되어 있습니다. 물 튀지 않게끔 파티션과 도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에 이 층의 넓은 방을 안방으로 쓰셔도 되고 이 방을 안방으로 쓰셔도 되고 사용하시기 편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좌측으로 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월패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작은 거, 서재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방이 있습니다. 이게 투명한 유리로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서재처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아이들 놀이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또 우측으로 작은 방 공간입니다. 아이들 침대 싱글 놔도 공간이 여유가 있고요. 아이들 침대 싱글과 책상, 붙박이장 놓기에도 사이즈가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 욕조가 있네요. 요즘에 욕조 있는 거 많이 선호하시기 때문에 수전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변기 되어 있고요. 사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네요. 또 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또 있어요. 이쪽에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타일 마감되어 있어서 따로 관리 안 하시고 사용하셔도 이렇게 테라스 공간 여유 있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조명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제 따로 문 설치를 하시거나 렉산 같은 거 이쪽에 이제 문만 따로 설치하셔서 폴딩 도어 같은 거 문만 설치하셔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교통이 좋은 타운하우스 복층형 세대 안내 드렸고요. 일, 이 층 세대로 이렇게 세대 구분할 수도 있고 공간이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게끔 건축 연면적도 넓게 나왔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세대는 자차 이용하셨을 때 분당 판교 자차 한 십 분, 십오 분에 이용하실 수 있고요. 또 대중교통 이용하신다면 도보로 한 오 분 정도 걸어 내려가면 광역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광역버스 정류장에는 분당 판교, 강남, 사당, 광화문 가는 버스 다양한 노선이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하기 편한 타운하우스를 찾으신다면 여기 현장 추천드립니다. 여기 현장이 새로 오픈한 현장이라 저희가 분양가 오픈이 좀 어렵습니다. 이 현장의 자세한 분양가와 실입지금 문의 있으시면 예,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